응+ 어? 으 아까 으... 키리! 무슨 책을 그렇게 열심히 읽고 있어 또외계인 얘기야 으 최면술에 관한 책이야 최면술 그래 이 시계를 들고 응. 책 속의 주문을 외우면 최면에 걸린대 말 막연해 그는 외계인이 아니라 최면술이야 정말 최면에 걸린다고 써 있다니까 내가 책을 많이 읽어봐서 아는데 그런 건다 거짓말이라고. 응. 이렇게못 믿겠으면 이 시계 좀 쳐다봐봐. 나참 해봐도 안 된다니까. 지금부터 너는 빵빵이가 된다, 허리바리뭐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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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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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는 거야, 어지럽게? 어, 이상하다. 책에서 분명 이렇게 하면 체면에 걸린다고 했는데. 봐봐, 내가 그런 건다 거짓. 으악! 아 <놀� privileged> 정말 걸린 거야? 어. <놀린> <놀린> 어 뭐야? 으 으으으 으왜으으 나는 톡톡이가 된다, 어리버리. 음. 아, 이거 정말 재밌네. 처리가. 음. 아, 이러는 거야. <laughs> <laughs> 이제부터 케이크 보인다. 허리버리. <laughs> <laughs> 아뭐 하는 거야? 저 케이크 물어. 물어. 케이크다. <laughs> <laughs> <응? 웃음> <응? 웃음> <으악! 웃음> 케이크 주문이 뭐였더라 아 이거다 모두 깨어나라 레드스 와! 어. 아, 이게 어떻게 된거야 이게 뭐야 케이크 아니잖아 <laughs> 어때 내 말이 맞지 <웃음> <응>. <웃음> 주, 정말 체면에 걸렸 신기하다 키리 <laughs> 이제부터 여면술사 <제노소사> 키리라고 불러줘 <웃음> <웃음> 이번엔 누구한테 최면을 걸어볼거야? 헤이 운 귀여운 귀여크 귀여운 귀여운 안녕 운귀여 <요>, <laughs> 그 시계 멋진데? 어디서 산 거야? 이 시계? 에? 멋지다 어라? 나는 최고의 댄서가 된다 허리벌리허 <laughs> 해면 효과가 확실하지. 대단해 키리 나도 한번 해볼수 있을까? 아니 아니야. 어, 아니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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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내가 먼저 해볼 거야. 안 돼. 이건 내 거라고. 어, 한 번만 해 보자 키리. 으이. 당장 때려. 워 uh, uh, 얘들아 나도 시계 샀다 짠 어? 아? 다 고쳤다 피 부대찌개 무슨 일이야? 어? 어, 가만, 어떤 게내 거지? 뭐, 두개다 똑같으니까 이걸로 해야지. 에이, 아. <laughs> 얘들아, 우리 싸우지 말고 순서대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쓰는 응? 건 어때? 좋아! 그럼 우선 톡톡이부터 와 정말? 오예! 누구세요? 어? 세상에서 톡톡이 제일 멋져 보인다 허리버리 자 잘생긴 이 톡톡님의 사진을 방에 붙여놓도록해 사용하지 말고 얼른 받아 사진이라고? 아고 줄걸 그랬나? 참? 음. 어? 왜 다시 주지? 와 여기 이럴 리 없어! <웃음> 재면은 <웃음> 아무나 할수 있는 게 아니라고. 자, 그럼 이번엔 내 차례다. 이거 또다넌 빛기에게 맛있는 케이크를 준다, 허리버디넌또뭐 하니? 어서 케이크를 줘라 어서. 음. 잠시만 기다려 성공 케이크다 맛있게 생사 먹으라고 왜안되는 거냐 그러게 얘들아 내가 하는 것좀잘 보라고 이번엔 또 누구야? 지금부터는... 뛰어야 괜찮아? 괜찮아. 나도 실패야 끼리끼리 왜안 되는 거지? 에이, 몰라. 에이, 문제가 뭘까? 혹시 치면 시계가 고장 난거 아니야? 겉으로 보기엔 멀쩡한데? 음. 얘들아. 어? 또 만났네 내 시계 어때 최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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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계다 어머 이게 최면 시계라고? 아참 뭐야 이런 데서 잠들면 어떡해 얘들아 나랑 같이 술래잡기하며 놀자. <laughs> 어? 나랑 같이 놀려고 일어난 거야 어? 그래, 몽크야 술래잡기 하면 놀자 <웃음> <웃음> 아싸, 그래, 나 잡아봐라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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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? <웃음> 몽크, 거기 서! 꼭 잡을 거야, 기리기리 <laughs> 술래잡기 놀이 정말 재밌다 <laughs>